한국계 캐나다인인 정과 김치는 요즘 주말에 조기 축구팀을 만들어 참여하고 있습니다. Why's i my uppa here? Dressed like that. Appa? Ajussi? So you came to play? Yeah. Defense, p u l l back, center back, d e p e n d on formation, huh? Yeah. What do you think? Sweeper?

한국 제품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한 인물이죠 음. 지금은 캐나다로 이민한 입장이지만 아빠는 캐나다보다 한국에서 산 기간이 더 길었기에 현지 문화보다는 한국에서 생활하던 습관이 몸에 배어있고 한국인이라는 정체성이 아직 강하게 남아있습니다 합기도 토론토 캐럴과 나는 합기도 수업을 하기로 했어요. 펀? 예. 디스카운 쿨? 아 참, 합기도는 진지한 일입니다. 그러나 드라마에 등장하는 이민자 2 세대인 정이나 제니 그리고 엄마만 한국계로 나오는 김치 같은 경우는 이민자 1 세대와는 많은 부분에서 다른 모습을 보여주죠. Losing market share, I'd be happy to boost y o u I, I can help you with this course. 능숙한 영어 발음과 사고방식, 그리고 아빠와는 다른 한국인만 공감할 수 있는 특유의 정체성에 의문을 표시하고 여러 부분에서 세대 간의 정서 차이를 보여주며 드라마를 재미있게 이끌어갑니다. 한국 사람이라면 모두가 알고 있는 센터링 후 헤딩 전술을 구사하며 자신의 아들에게만 공을 몰아주는 모습. 드라마에서 보이는 아빠의 모습은 우리 아빠들과 같은 무뚝뚝한 모습이지만 그런 모습 뒤로 자식을 향한 따뜻한 마음을 살며시 보여주는 장면 덕분에 우리는 이 드라마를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 김신의 편의점은 편당 20분 분량이라 편하게 보기에 정말 좋은 드라마입니다. 제가 이 드라마에서 가장 좋았던 점은 드라마에 등장하는 아빠와 엄마를 보면서 저희 부모님 생각이 많이 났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한국이 아닌 캐나다라는 이국에서 국적과 언어도 바꿔서 살고 있지만 자식을 생각하는 마음만은 변하지 않는 모습에, 정과 제니처럼 잔소리라 생각하고 귀찮아하던 과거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엄마가 하던 잔소리, 아빠가 하던 청견, 그 모든 말씀이 맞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의 부모님이 하는 잔소리는 우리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나온다는 사실은 들림이 없죠. Why don't you just call them yourself? 1910 Japan attack k o r e 그래. 어느 드라마든지 가족의 정서를 소재로 하는 드라마는 공감을 이끌어내기 좋습니다. 이런 치트키 같은 설정을 식상해 하는 분이 계시기는 하지만 이 드라마는 캐나다 이민 1세대와 2세대 간의 갈등을 소재로 하고 가족이라는 의미가 여러 면에서 특별할 수밖에 없는 한국인을 그 대상으로 하였으니 외국인들은 느끼지 못해도 우리는 정말 많은 부분에서 공감할 수 있습니다. 제가 외국 생활을 해 보지 않아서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한국에서도 김치처럼 매운 음식을 잘 먹는다며 자랑하는 사람이 주변에 한 명쯤은 있습니다. 만약 외국에서 그런 한국인을 보았다면 딱 이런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배우들이 내 e 는 한국말과 a 웃음이 나오고 일본차만 보 h 민감해지는 아 o u 모 d 이 보수적인 한국인이 o 생각하겠 i 만 게이만을 위한 특별 t 인을 하는 등 상황에 따라 능구렁이처럼 행동하는 모습이 우리를 웃음 짓게 만듭니다. 깨알같이 등장하는 태극기나 한국 관련 소품을 찾아보는 재미, 그리고 처음에 소개해드린 조기축구 에피소드처럼 한국 사람이 아니라면 그때의 감동을 느낄 수 없는 2002년 박지성 유니폼 같은 디테일한 설정들, 이것들이 이 드라마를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김신의 편의점 시즌4. 지금 넷플릭스에서 야. 감상하시기 바랍니다.